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정글가든에 전부 다 이렇게 취밭이에요. 취밭. 전부 취밭인데 왕언니가 지금 취를 다 뜯고 갔는데 여기 전체가 취밭인데, 왕언니 안녕하세요. 왕언니, 우리 집 집 주변에는 전부 취네요.
발을 디딜 데가 없어서 지금 딴 데로 옮기는 중이에요.
<laughs> 발을 디딜 데가 없어요?
없어서 옮겨야 돼. 딴 데.
아우, 이게 지금 산에서 뜯으면 어마어마한 양인데요.
아유, 산에 이렇게 있지도 않아.
산에는 이리, 이리 가야 되고 저리 가야 되고 난리가 나죠?
예, 이거
근데 지금 요거 이제 다른 데로 옮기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옮겨야 돼.
와, 이거 지금 어, 데쳐서 쌈 싸 먹어도 되고 그냥 쌈 싸 먹어도 되게 맛있겠는데요?
아유, 이거, 이거 고기, 고기 해서 싸 먹으면 좋아요, 이게.
네. 와, 엄청 많은 양이네.
그래,
세상에 집 주변만 이렇게 뜯어도 <laughs> 어마어마해요. 이게 삼겹살 구워 먹으면 최고겠는데요, 언니? 어?
그래, 그, 가만있어.
<laughs> 호미요?
호맹이 어디 갔어?
호미 찾아줄게요. 호미 어디 갔을까? 호미 잠깐만요.
거기 있나, 거기 있네, 거기 있네.
여기 호미 여기 있어요. 아이고, 여기도 다 지금 취해요. 이런 거 전부 다 취.
이게 씨가 씨 떨어져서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 길거리라도 밟아야 되니까 길거리라도 캐갖고
네. 네. 길거리 거는 캐야 돼요.
캐서 옮겨야지.
와, 지금 이 취가 말도 못해요. 어? 아우, 취향 좀 봐. 아니, 취향이 대단해요 지금. 아우, 웬 향이 이렇게 좋아? 취향이, 아고. 어쩌쩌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너무 다다다닥 있으면 이게 씨가 좋질 않아요.
네. 아, 아우, 취향이 말도 못하게 좋아요 이거.
이게 군데군데
예.
옮겨갖고 저쪽으로 옮겨가야 돼.
아, 지금 옮기려고 지금 이게 무더기로 있는데, 무더기로다가 지금 있는 거를 캐는 건가요?
아니, 이걸 여기 심지도 않았는데 여기 나는 거 봐요, 이거. 예.
아, 그래서 전, 전체적으로 그냥 다 취밭을 만들려고 온통 <laughs> 그냥 산에 온 기분으로 저희는 이렇게 취를 산에 온 기분으로 뜯는데, 여기가 취밭은 취밭이지만 지금 정글가든 전체에 취는 많아요.
아주 온통 다.
그죠?
아, 그렇죠. 바-,
예, 근데 여기는 이제 군락을 이루게 한 거죠.
아니요, 씨가 이거 잘 쓰면 되지, 그러니까.
아, 여기가, 예,
예. 얼마나 또 씨 떨어지면 또 나고 또 나고.
또 나고 또 나고 그러죠. 아우, 이거 어떻게 이게 막 낙엽이 지금 떨어져 갖고, 여기는 지금 여기 저기 두, 뭐죠? 오가피, 오가피 나무도 있고, 여기 참죽나무도 있고, 옷순도 있고, 이거 뭔 나무일까요? 상수리도 있고, 요거 체리나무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고 뽕잎, 그 다음에 저쪽에 단감나무도 있나요? 와, 여기 접골목도 있고, 이제 혼잎은 다 땄고, 와, 개속이에요.
단감나무도 있고.
이거는 버려야겠어요. 이렇게 해서 따서 취를 생으로도 먹지만 생으로 안 먹고 그냥 데쳐가지고 나물로도 드셔도 되고, 그냥 어, 삶아서, 그러니까 어, 뭐지, 머위 이파리랑 같이 쌈 싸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삶아서 따먹.
데쳐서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는. 자, 여러분, 아이고, 여러분들도 정글가든을 만드세요. 정글가든을 만드시면, 저희는 이십 년 넘게 이렇게 한 거라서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뭐 금방 이렇게 만들어지진 않겠지만 하나하나 하다 보면 벌써 어떤 분들은 정글가든 많이 만드셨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정글가든 만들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이거는 뭐 산에 있는 취처럼 아주 엄청 크네요. 응? 이게 지금 취가 계속 꺼져 올라가요. 네, 이렇게 해서 엄마야, 음, 세상에 취가 어찌 이리 많을까? 어찌 이리 많을까요? 어찌 이리 많을까요?
이 잔대 이파리도 뜯어도 돼.
잔대 이파리요? 잔대 이파리도 뜯을까요?
이파리.
잠깐만요. 자, 여기 기능. 아이고, 내가 지금 돌나물 뜯다 말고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네. 돌나물 아직 다 못 뜯었는데 취를 뜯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위에 그 저기 된 것만 해.
뭐요?
이게 이게 이렇게 대공 올라온 거.
아, 대공 올라온 것만 해요?
대공 올라온 것만 해야지.
어, 대공 할까요?
이거 이거 끝내야지.
으쌰. 대공하고. 어. 어휴, 잔대가? 잔대 순도 닦아요?
야, 다
위에 거, 두 순, 두 마디 닦아요? 한 마디 닦아요?
아니요, 그거 다, 그 위에 마디 다 여는 데까지.
네, 두 마디 닦게요, 언니. 잔대. 와, 잔대요. 이게 다 잔대. 잔대하고 취하고 같이 땄어요. 네. 아유, 너무 많아서 다 못 따겠다. 그냥 요만큼만 딸게요, 언니. 요것만 따고 일단 요것만 할게요. 요것만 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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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취 좀 보세요, 이거. 와, 이거는 정말 산에 가서도 이렇게 따기 어렵거든요. 이렇게 취가 많지는 않아요. 산에 가도 막 여기로 뛰어다녀야 되고 저기로 뛰어다녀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그런 거 없이 그냥 딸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가죽나무도 있고, 으짜짜짜짜짜.